얘는 이 시간까지 안 들어오고 뭐 하는 거야?
최애라 갈 만한 곳 다 찾아보자.
애라야!
야, 최애라! 어, 여보세요? 어, 찾았어, 최애라. 여기 그, 우리 예전에 같이 살던 그 아파트 앞에 그 놀이터. 어, 알았어, 빨리 와. 뭐해, 여기서? 야, 설이랑 나랑 너 찾으려고 얼마나 난리 쳤는 줄 알아?
넌 또나 미행이냐?
뭐? 뭔 비행이야.
소개팅 하던 날 너나 따라왔잖아. 숨어서 따라오면 모를 줄 알았냐? 하여간 멍청해가지고.
애라야! 아유, 이 기집애야, 너 밤새 뭐 한 거야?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? 야, 아, 뭐. 어머니는 만났어?
아니.
근데 밤새 뭐 하고? 편지는? 편지에선 뭐래?
그냥 잘 지낸다고. 주소도 없어서 한국에 들어온 줄 알았더니 그냥 다른 사람 통해서 보낸 거였나 봐.
야, 그럼 너는 그 어머니가 한국에 안 계신 거 알았으면 바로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. 왜 밖에서 밤을 새고 있어? 얘랑 나랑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알아?
응, 걱정했어. 다 컸네, 고동만이. 아주 코나 찔찔대면서 내 신발주머니나 들고 다니던 게 아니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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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얘기 그만하라고.
어쩌,
진짜.
아, 그만 좀 싸워!
때리겠다!
애라, 너 밥은 먹었어?
안 먹었지. 너네는 먹었어?
야, 먹었겠냐?
누나가 쏜다. 가자!
가자, 누나 쏜다!
이제 엄마를 그리워하는 건 그만하기로 했다. 돌이켜보니 엄마와 함께했던 시간은 너무 오래전이었고, 지금은 엄마 대신 날 걱정해주는 친구들이 곁에 있다. 과거에서 벗어나니 현재의 소중한 것들이 다시 보이기 시작했다.
아,
우리 평생 친구하자.
아, 당연하지.
<laughs>